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도 보이지 않아. <laughs> 나는 상처받은 애벌레.
너 또 해.
내 모습이
아, 살이 터져.
너무 져서 느띠 한 번 두 번 다시. 나는 상처받은 번데기. <laughs> 또 채연이가 불러봐. 엄마 잘 모르겠어.
아니,
겨울이
찾아와 힘겨울지도 몰라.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나가라.
활짝 펴고 세상을 살 거야.
세상을 자유롭게
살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
여행이.
아이, 잘하네. 아이고, 준원이도 배웠어. 어떻게 그렇게 잘해?
됐어.